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은혜를 받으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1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제목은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이란 제목으로 잠깐 아침에 말씀에 상고하겠습니다. 편벽되다라는 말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편벽되다. 치우칠 편자에 궁벽할 벽자죠. 그러니까 마음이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공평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편협하다라는 말과 상당히 비슷한 말이죠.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서 도량이 좁고 너그럽지 못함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이나 마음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요, 시야가 좁아지고 그리고 선입관에 사로잡혀서 인생을 참 피곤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흑백 논리에 사로잡혀서 도 아니면 뭐라는 식으로 이렇게 인생을 이분법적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갈등도 생기죠. 불화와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남을 배려하는 너그러운 마음도 사실 적어지죠. 그러면은 왜 이런 편벽되고 편협한 마음이 왜 생기는 것인가? 그것은요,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옛말에 알아야 면장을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알아야. 몰라서 면장하겠습니까? 이 얘기는 그만큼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어야 남을 이끌 수 있는 그러한 통솔력이 생긴다는 것이죠. 공자도 그런 말을 했어요. 세 사람이 함께 길을 가다 보면은 그 중에 한 사람은 꼭 무엇인가 배울 만한 스승과 같은 그러한 존재가 있다라는 말을 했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사실 세 사람이 같이 가면 진짜 배울 만한 사람이 있기도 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도 많거든요. 이 얘기는 공자라는 그 현인이 배우고자 하는 그 겸손한 마음을 나타내는 거죠. 3살 먹은 어린 아이한테 80살 먹은 노인이 배울 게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그만큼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에 배우겠다는 그러한 겸손한 자세가 있기 때문에 눈에 배우는 게 보이는 거지, 편벽되고 교만하면 보이겠습니까? 안 보이죠.
알아야 영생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믿어야 영생인가요? 알아야 영생이라 그랬거든요. 안다. 지혜와 지식이죠. 성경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알아야 편협되질 않고 지혜를 가져야 인생을 헤쳐나갈 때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28장 26절에 보시게 되면요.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자기 마음을 믿는, 나 그거 할 수 있어. 나 그거 자신 있어. 베드로가 그랬죠. 주님 죽으면 내가 쫓아가겠습니다. 감옥에 가면 제가 가겠습니다. 갔나요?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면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는 고로. 이 세상을요, 아무리 지혜 있는 자를 갖다 풀어놓고 하나님을 찾아보라 그래도 못 찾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타까워서 이 인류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구원의 역사를 알기 위해서 뭐를 전해줬느냐? 전도의 방법을 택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시키기를 기뻐하셨다. 그러니까 전하지 않으면요, 몰라요. 말을 안 하면 귀신도 모릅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그 부부지간이고 애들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감정 표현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모릅니다. 그러니까 옛날 진짜 연세 60, 70년대 이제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은 감정 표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해를 많이 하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도 보게 되면요. 성경에는 구원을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 그랬습니다. 분명히 지혜라 그랬거든요. 맞습니다. 사회생활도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인간관계, 여러분 사회생활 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인간관계예요. 거의 한 60, 70% 이상 인간관계가 힘들어가지고 사회생활 힘든 거지 일이 힘들어서 힘든 게 아니에요. 인간관계 배우셔야 돼요. 지혜. 사회생활 어떻게 하는 건지 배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일에 대해서 전문 지식, 그걸 많이 가지고 있어야 다른 사람이며 부하를 통솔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알아야 면장을 하는데. 국가에 대한 가치관, 지혜, 우주에 대한 가치관, 내세에 대한 지혜, 아, 내세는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고 어떻게 돼 있구나. 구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구원에 대한 지혜. 다 지혜가 있어야 알아야 영생이지 믿습니다 하고 그냥 알지도 않으면 가나요? 그 수준이죠. 별의 차원이고 별에도 또 등급이 나눠지는데.
내세에 대해서 성경을 어떻게 알려주고 있는가? 구원은 또 어떻게 받아야 되는 것인가? 아는 것만큼 보이고 아는 것만큼 인생의 길이 달라집니다. 모르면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에베소 4장 13절 말씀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라 그랬죠. 장성한 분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려고 그러면 그리스도가 공생애 와서 3년 동안 무엇을 했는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어떤 사상을 가지셨는지 그걸 알아야 원숭이처럼 쫓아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부지런히 성경을 보고 부지런히 말씀을 듣고 깨달으라. 안 듣거든요. 성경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져오면서 잠깐 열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혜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영생을 알겠습니까? 물론 안 그렇겠죠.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 안에는요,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안에 다 있는데 예수만 제대로 팔고 파고 삽으로 파듯이 파고 그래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야 나중에 심판날에도 버틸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는 거죠. 믿습니다 하고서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알면은 행해야죠. 예수님은 또한 하늘로 가는 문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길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통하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담을 넘어가는 건 도둑놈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을 내야죠. 세상 일에 더 열심 내지 않습니까? 맨날 말씀이 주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러면 주식처럼 생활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진짜 하루에 세 끼 먹듯이 상고하고 있습니까? 그러지 않는데 어떻게 신앙이 늘어나겠습니까? 신앙은요, 진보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5절에 보면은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라 그랬죠. 믿음에는 진보, 나아갈 진짜 발걸음 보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게, 발전하는 게 신앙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요, 누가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에요. 각자 인생은 각자 겁니다. 내 배우자 것도 아니고 내 자식 것도 부모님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것입니다. 스스로 인생도 개척하셔야 되고 신앙도 스스로 개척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신의 인생과 신앙의 주체는요, 여러분 각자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각자 인생과 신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책임감이 있어야 됩니다. 적당히 남 따라가고 적당히 세상, 적당히 신앙, 그 나중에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죽고 나서 심판날에 그 천당 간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1.1액도 빈틈이 없어야 되는데 빈틈이 없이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 얘기는 저도 포함이 되는 얘기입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면은요, 그래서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없답니다. 왜? 다 세상에 치우쳐가지고. 재림할 때는요, 믿음이 없대요. 아니 그럼 생각해보세요. 지금 기독교 신자와 천주교 신자가 수십억인데 없답니다. 없답니다. 왜 그러느냐? 마태복음 15장 8절에 보면은요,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술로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 말씀 하면서 다 교회 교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요, 멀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신데 그 마음을 안 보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입술과 생활은 다 신앙이고 천국 다가 있는데 마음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신앙 가지고 오히려 또 남을 정죄하기 바쁘죠. 그래서 로마서 14장 1절에서 2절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대. 흑백 논리로 하면은요, 이런 마음이 안 생겨요. 쟤 믿음 없어. 저 양반 안 돼. 저 친구는 아니야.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분명히 로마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신앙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하나님 위치에 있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갖다가 정죄 안 하겠습니까? 너는 남을 판단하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갈 길도 지금 바쁜데. 그렇잖아요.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베다니 문둥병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를 가지고 와서 식사하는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그러면서 그 장면을 제자들이 보자 불같이 화를 내면서 여자를 책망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행동을 보고 여자의 행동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12절에 보시면요. 오늘 11절 읽으셨는데 12절에 보시면요. 이 여자는 나를 장사 지냈다 그랬습니다. 비록 이 구절이 몇 구절 안 되지만요. 여기에는 많은 생각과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걸 발견하자는 거죠. 이 말씀, 성경 말씀을 발견하고 생각을 하고 이대로 우리 사고를 바꾸자는 거죠. 내 사고가 아니라 성경적인 사고를 바꾸자는 거죠. 많지만 오늘 딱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3년이란 시간 동안 함께 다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당해서 내가 죽는다는 얘기를 세 번인가 했죠. 그렇지만은 제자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공기가 중요하지만은, 공기가 소중하지만은 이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는 것처럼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랬어요. 마음들이 다 풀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요, 예수님이 돌아가신다 소문 들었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그 말씀을 담아두었기 때문에 장사 지내겠다고 향유를 갖다 가져와 가지고 부은 것입니다. 제자들은 다 헛개비였죠. 뭐하러 쫓아다닙니까? 이 향유가 얼만큼 비싼가? 마가복음 6장에 보면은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남자만 5,000명, 그러니까 여자와 아이나 아이까지 합치면 2만 명이 먹었다 그랬는데, 이때 비용이 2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비용이 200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200데나리온 가지고 2만 명이 한 끼 점심을 먹을 수 있는 비용인데, 마가복음 14장 5절에 보면요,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3만 명이 한 끼 먹을 수 있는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은 겁니다. 가능한가요? 자기의 전 재산 아끼고 아낀 거 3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돈을 머리에 붓고 향유가 질질 흘려서 땅에 다 버렸는데, 그리고 그것도 뭐자 자기 머리털로 발을 닦아드렸는데, 어떤 마음에서 이런 마음이 나왔을까요? 3년 동안 쫓아다닌 제자는 뭐 했습니까? 이 여인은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이기 때문에 아담부터 지금까지 타락한 모든 영혼을 구원하실 분인데 안타깝게 돌아가시는구나. 그 마음에 사무쳐가지고 장사를 지냈습니다. 300데나리온 가지고. 여러분, 이 여인이 죄사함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보자니까요. 누가복음 7장 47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내 생각은요, 필요 없어요. 성경에서 뭐라고 하는지 그 성경대로 찾아보고, 이렇구나, 이렇게 해야 죄사함 받는구나. 자, 누가복음 7장 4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랑함이 적다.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성경에 분명히 나왔죠. 사랑함이 많으면 죄사함 받았겠죠.
그때 당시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3년이라는 공생애 동안 육신이 이 세상에 와 있을 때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지금은 예수님 뭡니까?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얼만큼 사랑하고 얼만큼 지식을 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저도요, 한 20년 전에 신학교 다닐 때 당진에서 서해안고속도로 타고 동대문까지 티코 타고 다니면서 그때 아르바이트 하면서 신학교 다녔습니다. 근데 말씀이 얼마나 사모가 됐는지 티코, 그때 당시엔 당진에서부터 서울까지만 뚫렸었고 그 밑에는 고속도로가 공사 중이었거든요. 고속도로 100km 다니면서 티코 다니면서 테이프 꽂으면서 성경 구절 적고 다녔어요. 100km 달리면서. 그렇게 말씀이 사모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딱 주차장에 도착해가지고 다 찾아보고 성경 찾아보고 그러고 수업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사모하면요, 깨닫게 됩니다. 지식이 생겨요. 영적 지식이. 그래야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말씀 사모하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안 주겠습니까? 깨닫게 안 해주겠어요? 뭘 한가 들으면 그거 하나 깨달으려고 3일 동안 고민 고민하면서 있다가 그때 이제 설교 말씀 들으면 다 부럽고 그랬습니다. 말씀 사모하지 않으면요, 지식 없습니다. 지식 없게 되면은 다 떨어져요. 주식처럼 여겼습니까? 두 번째로는요, 예수님은 이제 떠나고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위로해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실 것은 이 가난한 자를 위해서만 예수님이 오신 건 아닙니다. 예수님의 첫째 오신 목적은요, 영혼 구원입니다. 요즘 좌파들 그렇죠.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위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건 두 번째 본질이고 첫째 본질은 영혼 구원이에요. 분명히 얘기한, 가난한 자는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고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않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십계명도 첫째가 하나님이고 두 번째가 대인계명입니다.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여유가 있으면 선한 일 하셔야 돼요. 불쌍한 자, 그 마음이 있어야 도와주죠. 불쌍한 자 있으면 도와주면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한테 꾸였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성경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요한 3서 1장 2절에 보게 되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영혼이 잘돼야 범사에 잘됩니다.
요엘서 3장 17절에도 보면요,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먼저는 마음이죠. 마음에 세상 것들이 꽉 차 있는데 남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오히려 비난을 하죠. 아유, 지지리도 못 나서 못 사는구만, 이런 생각 했으면 그게 바로 심판받죠. 표창장이나 위조하면서 지 가족들이나 잘 먹고 살겠다는 그 인간들이 그거 제대로 심판 안 받겠습니까? 잠언서 21장 4절에 있죠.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은 다 죄니라 그랬어요. 죄라 그랬습니까? 표창장 위조하고 그런 거 다 죄입니다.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왜 그런 거에 마음을 두세요? 우리 기독교인은요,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올바른 마음가짐과 올바른 가치관과 올바른 신앙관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세상을 갖다가 부조리를 하나님께 얘기를 하고 잘못을 하나님께 얘기하지, 나중에 금쟁반에서 쏟아서 천둥과 우레 같은 성도의 기도가 심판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체나 나나 잘못되어 있으면 그런 심판이나 판단을 하겠습니까? 동화돼서 세상하고 똑같이 사는데. 가난한 사람은요, 지구상에 많이 있습니다. 왕도요, 가난한 자는 구제 못한다 그랬어요. 성경도 그랬고, 믿는 사람들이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첫째 목적은요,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인생과 신앙의 목적은요, 영혼 구원입니다. 뭐부터? 각자 자신부터. 지금 때는요, 악한 자는 그대로 악해집니다. 그리고 강한 자는, 선한 자는요, 또한 그대로 선해집니다. 이미 교회부터 심판했다고 계시록 11장에 얘기해요. 교회라 그러니까 이런 보이는 교회 맞기도 하지만 각자 내 중심 가운데 말씀에 올바로 서지 못하고 이방적인 요소가 있다면 심판 대상입니다. 그거 하나님 측량 안 하십니다. 이미 심판 끝났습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그대로 끝나요. 그 상황에서 사고 나서 죽든지 갑자기 죽든지 하면 그대로 심판받습니다. 그래서 깨어서 근신하라는 얘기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근신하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내 삶이 제대로 가는 길인가? 저녁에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고, 그 다음날에 다시 일어나면은 생명 다시 연장해서 감사하다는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관심을 두지, 그렇지 않으면 관심 안 둡니다. 왜요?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분명 항상 같이 있진 않다. 그러니까 예수님 가셨지 않습니까? 대신 뭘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거든요. 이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지식을 가지고 깨달으라 이거죠. 자, 시간이 많이 갔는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